오늘은 좀 어떠세요?
네, 눈이 오른쪽 눈이 매우 간지럽고요. 또 아랫배 대장 쪽에 배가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통증이 우리하게 있거든요. 그리고 일을 좀 많이 해서 허리가 좀 많이 아프고요.
네, 왼쪽은 안 간지러우세요?
왼쪽, 왼쪽도 조금씩 간지러운데 오른쪽이 아주 심하게 간지럽네요, 오늘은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오늘은 이제 척추를 좀, 어, 조절을 해가지고요. 어, 눈 쪽으로 가는, 어, 신경들이 또 여러 가지들이 순환이 잘 되게 도와줘서 눈 쪽도 좀 회복이 되게 하는 그런 치료를 하려고 합니다. 먼저 척추는 항상 아래와 위를 치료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아래 선골, 선골도 모양이 보면 삼각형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후두골도 보면 모양이 삼각형입니다. 그래서 둘 다 두 개의 삼각형으로 위하고 아래에서 척추를 받쳐주고 있습니다. 고정시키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중간, 이 중간 라인들은 거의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. 흔들려요. 흔들려야지만 또 사람이 움직일 수 있고 살 수가 있고, 요 위아래가 고정이 잘 돼 있으면은 중간도 잘 되겠죠. 그래서 목주름은 계속 강조를 하고 있죠. 이렇게 목주름이 있다는 건 신경이 눌려 있겠죠, 당연히. 예, 그러면은 안면을, 특히 이제 이쪽 경추 쪽은 주로 안면으로 가는 신경들이 많기 때문에 안면 쪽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눈은 심장과 간이 주축으로 관리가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는 심장을 치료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간도 치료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척추를 바로 세우는 자리가 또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만 또 잘해도 척추가 똑바로 잘 서게 됩니다. 그리고 하단에서도 성골 연결 부위를 잘 지지해주면 척추가 똑바로 서게 됩니다. 눈 쪽이 조금 안, 많이 안 좋으신데요. 바로 여기 중극이라는 혈자리가 있거든요. 바로 옆에, 중극 바로 옆에다가 침을 놔주시면은 눈 쪽으로 가는 순환을 좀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눈은 예, 심장의 문제이기 때문에 심장과 관련이 있는 혈자리에다가 또 침을 놓습니다. 그리고 간에도 또 눈은 영향을 많이, 아, 간에서 눈에 영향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간과 관련이 있는 혈자리에다가 또 침을 꽂습니다.
그리고 배에 좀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혈자리도 침을 꽂고요. 예, 그리고 얼굴에도 이제 눈과 관련된 혈자리 사총혈이라고 하거든요. 거기다가 침을 꽂는데요. 특히 오른쪽 눈이 더 불편하셨다고 했기 때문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점혈법을 이용해서 자침을 하시고요. 점혈법이랑은 이렇게 딱딱 점을 찍듯이 혈자리를 활성화만 시켜주는 겁니다. 그리고 우측에는 자침을 합니다. 같은 혈자리인데요.